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리플 코인입니다. 리플 엄청난 지금 상승력 보여주고 있죠. 지금 몇 시입니까? 네 시 삼십 분 정도 됐어요. 지금 왜 이런 상승력을 보여주냐? 바로 속보가 하나 떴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리플 네 시 십삼 분이에요. 방금 나온 뉴스고요. 리플 씨엘오가 얘기했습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법원에 벌금을 이십억 달러 요청을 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합의금이 나왔죠. 합의금. 합의금을 이렇게 내면 이제 우리가 합의 봐줄게 하고 에스이씨가 말을 한 겁니다. 이제 리플이 이제 공은 넘어갔죠. 리플한테 공은 넘어갔습니다. 리플이 이제 이거를 합의를 봐주냐, 이거 이십억 달러 내고 끝내자 할 수도 있고요. 또 이걸 또 다시 한번 더 끌고 갈 수 있지만 이제 끝내야 된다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처럼 시장 움직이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래 보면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연결됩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요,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요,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습니다. 여기 정보 다 받으시고요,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요, 버튼 있습니다. 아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 현재 리플 정보, 리플코인 정보 공유 중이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시면요, 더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먼저 차트 볼게요. 자, 보시면 엄청난 상승력 보여주고 있어요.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구백삼십육 원 찍었고요. 저가는 구백이 원, 지금은 구백이십구 원, 약간은 소화를 시키고 있는 모습인데 다시 한번 더 끌어올려주라 보고요. 이제 합의금도 나왔죠. 합의금 이십억 달러, 이십억 달러면 이제 모든 소송은 끝난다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이래서 더욱 계속적으로 상승력 보여주고 있다, 이 새벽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부터는 리플한테 정말 중요한 시점이 왔다고 했죠. 그 부분이 계속적으로 고래 유입해서 보여줬고, 지금 어때요? 보여주죠. 이대로 합의금이 나왔습니다. 합의금까지 이걸 리플이 받아주냐 안 받아주냐 따라 이제 이 길나 기나긴 삼 년 동안이죠. 삼 년 동안 길었던 이 소송이 끝나냐 안 끝나냐가 이제 달려있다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이거를 답변은 또 리플은 사월 이십이일까지 제출을 합니다. 제출하는 부분 이 부분이고, 자, 리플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다 왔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그동안 기다리셨던 분들 정말 축하, 축하드렸다, 고생하셨다 말씀드리고요. 지금 새벽이라 말이 잘 안 나와요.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리플 소송건은요, 제가 뉴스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이게 이제 이십삼 일 날 나온 뉴스인데요. 이 죄를 제출했고 오늘 공개가 됐죠. 이 벌금까지 이십억 달러, 이십억 달러가 에스이씨가 법원에 요청한 겁니다. 이제 리플이 이거 내라, 소송 봐줄게. 아래 내용 잠깐 볼게요. 리플의 소송 최고의 쟁점은 뭡니까? 리플이 이게 증권이냐 아니냐, 이게 최고의 쟁점이에요. 이건 또 다르게 얘기하면 이게 증권이 아니다. 이걸로 판명이 되면요. 대부분의 코인들한테는 리플, 이 리플로 인해서, 이 리플로 인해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이씨는 뭡니까? 합의를 봐야겠죠. 합의를 봐야 된다는 게 맞고, 또 리, 이게 리플만의 싸움이 아니라는 거, 이거 아셔야 됩니다. 지금 리플이 총대를 메고, 제가 지난 영상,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리플이 지금 총대를 메고 움직이기 때문에, 이 싸움이기 때문에 이건 코인과 이 에스이씨와의 싸움이에요. 지금 이게 증권으로 아니면 판명, 판명이 됐다. 그러면 아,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코인은 이 우리 코인들한테는 자유가 된다는 거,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또한 이거는 작년 칠월에도 한번 승소가 났어요. 한번 승소가 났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지금 이제 정확한 합의 금액이 나왔습니다. 합의 금액 이십억 달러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곧 합의점이 이루어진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승력 보여주는 거는 그만큼의 기대가 크다는 거 한 번 더 우리가 반증할 수 있죠. 이도 그럴 것이요. 다른 뉴스 하나 볼게요. 리플 레저 에이엠엠 풀기술 이슈에도 리플은 강세가 유지되고 있어요. 이거는 또 향, 향후 알트코인 랠리를 주도할 것이라고 나온 게 왜 그럽니까? 보통의 리플 같으면 이런 이슈가 뭡니까? 지금 이게 버그가 났죠. 에이엠 이 풀 기술이 버그가 났기 때문에 이것도 내용 볼게요. 밑에 내용 보시면 어떠냐면 여기 지금 버그가 났습니다. 버그가 났다고 나오고 이걸 구매하지 말아라 나왔어요. 이렇게 입금하지 말라고 보시면 리플엑스는 지속된 기술적, 기술적 문제로 인해서 에이엠엠 풀에 더 이상 자금을 입금하지 말라고 권고를 했죠. 이렇게 권고하면 리플은 나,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내려가는 건데 안 내려갑니다. 왜, 뭐, 왜 안 내려갈까? 우리는 이거를 잘 체크해야 되고요. 이 고래들도 알고 있는 거죠. 지금 합의가, 합의가 곧 이루어진다. 곧 이루어질 분위기라는, 분위기라는 거 이 고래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통 같으면요. 이건 분명히 리또석이라 분명히 나오죠. 보면 또 하방 압박 엄청 받아요. 근데 안 내려가요. 이거는 합의가 곧 이루어진다 말씀드리고, 또 밑에 내용 어때요? 사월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면서 리플 가격 변동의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더군다나 반감기도 오는 거죠. 지금 반감기도 찾아오고 있는 리플이기 때문에 더욱더 큰 상승력, 여기에 또 소송 합의, 소송 합의가 이루어진다. 대박이죠. 정말 대박 났습니다. 리플 정말 대박 났다는 거 말씀드리고, 여기서 나오죠. 가격은 일 달러 이상으로 급등한다. 일 달러 이상 갑니다. 이제 일 달러 이상 가고, 그리고 어느 뉴스에서는 얘기했죠. 이십칠, 이십칠 달러까지 간다. 이십칠 달러까지 간다 나왔습니다. 이게 하나로 계산하면요, 삼만 오천구백오십 원입니다. 리플 가격이 이 정도 간다는 얘기예요. 지금 구백이십팔 원이에요. 지금 구백이십팔 원인데 이렇게 간다? 대박 나는 거죠. 대박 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쯤에서 고래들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한번 체크할게요. 자, 보이시나요? 지금 리플이 터졌습니다. 얼마입니까? 계속적으로 이억 이상 들어오고 있고요. 아까는 오억 이상이 들어왔습니다. 오억 이상 들어오는 게 리플이었고, 비트코인과 지금 같이 움직여요. 지금 비트코인도 삼억 이상 들어오고 있고, 비트코인이 드디어 일억도 찍어줬습니다. 와, 대박이죠. 일억 찍어주고 리플은 또 소송 합의금까지 나오고 합의가 곧 이루어진다는 말이 나오고, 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 고래들 누굽니까? 이 고래들은 개인들 아니에요. 얘네들은 기업 기관 애들이고요. 얘네들이 움직임 따라서 시장의 움직임이 변하고 또 뭘 줍니까? 바로 변동성을 주죠. 이 변동성 주면서 얘네들은 매집을 합니다. 지금도 매집 중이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이 매집이 얘네들 왜 매집합니까? 수익 내려고 하는 거죠. 수익 내려고. 더군다나 반감기 초반이에요. 반감기 초반에 더 많이 흔들어 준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우리는 이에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우리의 또 이 수익이 달라진다는 거 이거 강조드리고요. 이거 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이제 개인적으로 매매를 진행하시잖아요. 꼭 매-, 이 고래들 체크하시면서 진행하시면 절대 손실 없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뉴스 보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뉴스도 빨리 찾아보시는 것도 중요하고 차트 분석도 중요한데 우리는 제일 중요한 건 고래입니다. 고래들이 코인 시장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꼭 체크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절대 여러분들 손실 없다는 거 한 번 더 강조해서 드리고요. 자, 그럼 차트 다시 보면서 말, 마무리 질게요. 자, 보시면 고래들 유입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어때요? 쭉 끌어올려 주다가 지금은 약간 또 소화를 시키는 모습이죠. 이 소화시키고 난 다음에는 다시 올라갑니다. 이거 꼭 아셔야 되고, 지금이 오히려 더 기회일 수도 있어요. 이게 저점일 수도 있다는 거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또 우리 비트코인 일억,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아, 할 말이 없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좋은 말, 좋은 일만 자꾸 빵빵빵 터지고 있고, 이 리플 정말 잘 붙들고 계시길 바라고요. 오히려 지금 못 담으셨던 분들 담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렇게 눌러줄 때가 기회입니다. 지금 이거, 이 가격 못 볼 수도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 정도의 흐름이라면요, 전문가들 다 예측하죠. 이 달러, 삼 달러, 일, 아까는 일 달러였고요. 삼 달러, 또 이십칠 달러까지 있죠. 이게 꿈 같은 얘기 같지만 곧 움직인다는 거, 곧 이렇게 보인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톡방에서요, 계속적인 매매 대응 중에 있습니다. 꼭 필히 동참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손실이 있으시다면 손실을 줄여야겠죠. 그리고 또 수익 중이시라면 어느 시점에서 차익 실현도 중요하기 때문에 저랑 같이 대응하시면 한 번 더 큰 수익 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한 이보다 더 자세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숫자 팔 번입니다. 이 숫자 팔 번 딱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 카톡방 주소와 함께요, 매수, 매도 이 관점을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또 더 나아가서 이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거 다 알려드리니까 꼭 동참하시길 바라고요. 또 이 문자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눌러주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바로 제가 카톡방 초대해 드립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나오는 것처럼 실시간 대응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도 무료인 것처럼요. 카톡도 무료, 그리고 문자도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금전 들어가시는 것도 없고요. 또 제가 금전 요구하는 것도 없다는 것도 말씀드립니다. 또 이 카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또 가만히 또 얘기만 들어보셔도요. 이 코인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이처럼 빨리 빠른 정보를 다 받을 수 있다는 거. 물론 영상으로도 아실 수 있지만 제가 먼저 카톡방에 먼저 올려드립니다. 이런 이슈가 나왔다. 빨리 대응하시라. 먼저 말씀드리니까 이거 꼭 먼저, 먼저 받는 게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해요. 코인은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그럼 무료에다가 이 모든 걸 다 받아요. 여러분들은 손해도 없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손해 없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요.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바라고요. 이상 팔 번의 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